저 오늘 에이치케이님 만났고 에이치케이님이 팔찌 하나 선물해 줬어, 번님한테. 네, 저도 하나 받았고, 어, 어떻게 전달해 드리지? <laughs> 만나서 전달하면 가장 좋은데. 어. 그래서 낮에 물건 사러 갔다가 에이치케이님 만났어요. 막 안아주더라고. 내 토요일날 우는 거 본 거야, 그분이. <laughs> 그래가지고 막 안아주면서 토닥토닥 하더라고. 안녕하세요. 요거 에이치케이님이 두 개 줬어요. 아, 놀랬어. 미안합니다. <laughs> 안녕. 그래가지고 이제 하나씩 번님이 하나 선택하세요. 저 나머지 제가 할게요. 하여튼 에스엔에스 상에서 만나기는 했지만, 어, 앞으로 에이치케이님하고도 좋은 인연 계속 이어갈 수 있을 것 같고. 음. 아, 놀랬어요. 어떡해. <laughs> 어, 네. 삼 번 조잉 맞았어요. 나 이, 어, 친구 생각하고 가져왔어요. <laughs> 요거 하고 또 하나 생각해서 가져온 게 요거 가져왔어요. 요거, 요것도 앞에 비즈 있어서 예쁩니다. 소매도 이렇게 팔락팔락하고. 그래서 요거 두 개 딱 보는 순간 친구 생각했지. 역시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고마워잉. <laughs> 오늘, 어, 수다 떠니라고, 수다 떠니라고 모처럼 만나가지고 만나자마자 막 안아주는 거야. 토닥거리면서 토요일날 울었다고. <laughs> 좋아요 눌렀어요. <laughs> 좋아요 안 누르면 안 돼요. 여기는 좋아요 누르고 자진신고하고 들어와야 돼요. 이제 시스템이 좀 바뀌었습니다. 저희. <laughs> 제, 사, 제 스타일이 많아서 빨리 가야 된다고? <laughs> 빨리 오세요. 여기는 가까우니까 직접 와서. 네, 사 번 드릴게요. 감사해요. 네, 맞아요. 제가 게시판에 방을 붙여놨어요. 시리즈 이 탄까지. <laughs> 그래가지고 워낙 재밌게 잘 쓰셨잖아요. 그래서 그냥 똑똑한데 안 똑똑하고 <laughs> 능력 있는데 어설프고 <laughs> 그거 제가 다 적어놨어요. 그런데 정말 정확하게 표현을 잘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제가 그날 방송하면서 읽어드렸거든요. 이제 다 읽으니까 모두 여기 계신 분들이 인정하는 분위기, 저에 대해서. <laughs> 제가 막 질질질질 흘리고 다녀도 <laughs> 고객님들이 주섬주섬 다 챙긴다는 그런 거 다 인정하는 분위기고, 사실 저도 인정합니다. 제가 뭘 이렇게 잘 못 챙기니까. 오늘은 또 어떤 어록을 써서 저를 감동시켜 주실런지 기대됩니다. <laughs> 문자 누나께서 지금 문자 누나께서 이렇게 저한테 문자 주신 거를 제가 게시판에 다 옮겨놨잖아요. 방장이 직진아니라고 다 흐트려지고 가는 걸 고객들이 정신 차려서 다 이렇게 줍고 가고, <laughs> 그리고 똑똑한데 안 똑똑하고, 그리고 능력 있는데 어설프고, 다 맞는 말씀이에요. <laughs> 인정합니다.
여하튼 많은 관심 감사드립니다. 에이치케이님이 계셔서 너무 든든합니다. 그래서 오늘 수다 떠니라고 얼굴 안 뵈어도 이미 어떤 분인지 그냥 좋습니다. 그래서 아까 선물도 주셨잖아요. 디르샤님 너무 좋아요. 아니 그리고 디르샤님하고 에이치케이님하고 만나셔도 뭔가가 이렇게 또 매칭되는 게 또 있어요. 그래서 <laughs> 무거운 것도 누나가 다 들고 그러면 안 오겠다. <laughs> 가서 힘 좀 써. 원래 가면 들어드리거든. <laughs> 맞아요. 많이 도와줘요. 깔끔하게 돼. 착하다 르샤뉴. <laughs> 아, 디르샤가 저 많이 도와줘요. 그리고 더 좋은 건 가까이 있어서 더 좋고. 이렇게 등등 제가 삭제하겠습니다. 본인이 자진 삭제하시고. 더군다나 발 골절은 되게 힘들어요. 발, 저희 아들이, 응, 가방 사장님 미팅 있어요? 방장님 얘기할 거예요? 가방 사장님이 누구하고 미팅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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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방. 착각했어요. 아, 감사하죠, 저는. 네네. 요즘 하루에 한 번씩 버디모 방장님한테 돌아가면서 혼나는 듯. 혼난 일 안 만들면 됩니다. 아, 그러시구나. 어머나. 장갑 안 붙여주셔도 돼요. 그냥 쓰세요. 어차피 병원에 있으실 거니까 그 이 장갑 그냥 쓰시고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방송 마치고 전화 드릴게요. 빨리 나으시길 바래요. 그리고 발 골절이 되고 우리 아들이, 우리 아들이 유치원 때 유치원에서 끝날 시간이 됐는데 안 오는 거예요. 난 우리, 또 오늘도 또 우리 아들 얘기하네. 올 때가 됐는데 안 오고 원장 그 태권도 관장하고도 연락이 안 되고 그리고 딱 한참 나중에 알았어요. 연락이 온 거야. 아산병원 응급실에 있다고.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새끼발가락이 골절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 안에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터치하고 한 명 나가고 터치하고 한 명 나가고 그러면서 이렇게 방향을 정해줬는데 그것도 우리 아들은 남자잖아. 근데 여자애가 거꾸로 들어오면서 우리 아들하고 부딪혔는데 새끼발가락이 골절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남자의, 남자의 적은 남자. 그냥 옆에서 그 관장이 어? 노승은 참아야 돼. 그리고 손을 꽉 쥐니까 비명도 못 지르고 어쨌든 이제 마무리를 하고 온 거예요. 왔는데 그 다음에 우리 남편이 더 웃겨. 왜 그러냐면 날 보고 나가서 자래. <laughs> 애방에 가서 자래. 아들하고 자기하고 같이 잔다고. 그래서 왜? 그랬더니 발가락, 특히 색깔 발가락은 균형감각, 엄지하고 새끼발가락은 균형감각에 문제가 있어서 <laughs> 너가 자다가 애 부딪힌다고 날 보고 나가서 자고, 우리는 보면 우리 남편이 가시고기 아빠야. <laughs> 나는 그냥 허당이야, 허당. 그래갖고 그렇게 막, 그래서 애 이제 골절 풀 때까지 <laughs> 각방 썼다니까. 그래서 하여튼 무슨 일만 생기면 <laughs> 나는 그냥 열외야, 열외. 이렇게 지내요, 제가. 그래서 나는 그때 우리 아들이 고일 때 오토바이 사고 나가지고 병원에 두 달 입원했었거든요. 그때도 이인실을, 이인실을 왜 그러냐면 정형외과 옛날에 날라리 환자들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격리시킨다고 이인실을 이제 원래 이인실이 두 명 있어야 되는데 거기 이제 외국인 환자가 있었어. 근데 우리 남편이 통역을 해줬거든. 그러니까 그 원장이 그냥 이인실을 혼자 쓰라 그래가지고 밤에 우리 남편이 거기서 자고 나는 낮에 간호하러 가고, 그리고 이제 밤에 가면 우리 아들한테 과외를 시키는 거야. 낮에 본인이 공부해가지고 저녁 학교를 못 가니까 공부해서 저녁 때 과외 시키니까 차라리 퇴원하고 싶다고 우리 아들이 반항을 하더라고. 그래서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돌아보면 나는 모종이 별로 없는 거, 부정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집은. 아니, 별 얘기 다 했는데 갑자기 우리 고객님이 이제 저하고 무슨 이렇게 일이 있었는데 교통사고도 나고 골절도 되고 뭐 지금 남편분도 갑자기 아프셔가지고 그렇다고 하니까 돈 안 붙여주셔도 되고요. 요 장갑은 그냥 병원에서 쓰세요. <laughs> 그 시절 지나 자제분들이 너무 잘. 아, 그런 날 다 있습니다. 저 그때 얼마나 울고불고 다녔는데 우리 아들 때문에. 그래서 지난번에 번님도 그랬잖아. 자식은 전생에 우리가 빚을 졌다고 그 얘기 했었잖아. 그래서 내가 우리 아들한테 내가 전생에 너한테 얼마나 빚을 졌니 내가 물어보려고. 박수! 뭔 칭찬을 누구나 다 좋은 거 눈에 다 좋게 보이지요. 그러니까 제가 놓쳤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걸 챙겨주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방송을 하면서 놓치는 거를 번님이 챙겨주고 이제 왕자님이 챙겨주고 디르샤님이 챙겨주는 것처럼 이렇게 물건 사입하러 가면 에이치케이님이 많이 챙겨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조금 더 수월한데 오늘은 수다 시간이 조금 더 많았어. <laughs> 얼마나 나를 진하게 안아주든지 토요일날 되게 불쌍했나 봐 내가. <laughs> 그래가지고 바, 바쁜 분 모시고 수다 떨었어요. 아, 두 분 이렇게 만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한테 두 분 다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디르샤님이 또 알려주시는 게 있고 또 에이치케이님은 또 다른 부분에 또 전문가시니까 그렇게, 그렇게 해서 서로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면. 나도요가 뭐 제가 더 많이 배우겠습니다. <laughs> 우리 방은 서로 안 가르쳐, 못 가르쳐줘서 안달이야. 요즘은, 요즘은 그러잖아요. 어머니 날 낳으시고 원장님 날 만드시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키만 크면 요즘은 다 할 수 있대. 그래서 근데 키도 이제 늘리는 수술도 하잖아요. 그래서 키만 크면 웬만한 거 다 한대요. <laughs> 그래서 그런 얘기죠. 엄마 날 낳으시고 원장님 날 만드시고. 우애들이 좋으셔서 보기 좋으네요. <laughs> 맞아요. 저희 방은 서로 못 도와줘서 안달이에요. 그래서 제가 되게 많이 감사하죠. 그래서 하여튼, 하여튼 따뜻한 방입니다. 저희 방은. 늘 두 사람이 무튼 모빈?
아, 모빈 최고예요. 감사해요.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다 도와주셔서 최고가 된 거예요. 여하튼요, 한 분 한 분 다 각자의 마치 몫이 있는 것처럼 내 자리가 있는 것처럼 그 자리를 차지를 해주셨고, 그리고 이제 도와주시고 서로 못 도와줘서 안달이고 두 사람이 한 사람. 아, 맞습니다. 오늘 막 명언들이 팍팍 터진다. <laughs> 감사해요. 여기 계신 분들 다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격려가 됩니다. 맞습니다. 손가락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톡톡. 수박색. 촌스러워서 난 수박색이라 그래. 그게 더 편해. 수박색, <laughs> 토마토색, 막 이렇게 깔끔한 수박색. 아, 사고픈 게 많아. <laughs> 아까 이거는 수박 껍질색, 요건 수박 속색. 옷 사 입을 때가 아닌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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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사서 입으면 되지. 씨 없는 수박 속색. 아, 씨 없는 수박 좋죠, 먹기. 이렇게 태태 안 뱉어도 되고. 아, 또 잘못 읽었어. 한쪽만, 여기 이제 글씨가 좀 작잖아요. 한쪽 마늘 한복만이라고 집중. 한복만이라고 읽었어. 백만 갈 때까지 긴장하라. <laughs> 최강 기아입니다. 최강 두산이지. 그럼 나는 엘지 해야겠다. 서울은 엘지 아닌가? 내 친구도 기, 두산 응원하던데. 야구는 기아고요. 그럼 빈티지는 뭡니까? 그렇죠. 모빈이죠. 맞습니다. 백 점 빙고입니다. 말해 뭐해. <laughs> 최강 모빈. <laughs> 최강강강강 모빈. <laughs> 이삐다. 두 분이 또 만났네. 저 옷 사러 일, 알바 가야 하나요? <laughs> 옷 사러 알바 가야 되나요? <laughs> 가십시오. 다 예뻐. <laughs> 와요, 와. 오시면 돼요. 질러. <laughs> 지르다 망했어. <laughs> 이 노래 솔직히 흥얼댄다. 예, 예. 이거요, 벌써 조회수가 천 회가 넘었어요. 음, 벌써 조회수가 한 천 회 정도 넘었고, 예, 더 재밌는 건 이렇게 라이브 방송 끝나고 나면 유튜브에서 라이브 하이라이트 이렇게 해주잖아요. 그게 대부분들이 다 천 회가 넘었어요. 그래서 이제 방송할 때 조회수보다 그 라이브 하이라이트 그걸 더 많이 보시는 것 같고, 어떻게 그렇게 그런 것만 잡아내는지 모르겠어. 아, 예, 저작권 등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흥얼, 흥얼, 흥얼. 그럼요. 흥얼 되겠지. 흥얼 되실 거예요, 당연히. 그냥 우리는 약간 중독이 되는 것 같아, 이제. 그리고 에이치케이님이 저한테 또 노래를 두 곡을, 두 곡인가 주셨어요. 그거는 지금 이거는 모두의 빈티지. 제목이 모두의 빈티지잖아요. 모두의 빈티지인데 <laughs> 에이치케이님은 모두의 복땡이. <laughs> 복땡이 가족. 이래가지고 가사하고 <laughs> 노래를 주셨. 복땡이. 복땡이래 복땡이. 요건 만 원입니다. 갑자기. 그래가지고 어떤 분이 <laughs> 주문을 하시면서 복땡이 여사님. 아, 이거 킵 부탁드린다고. 그래서 갑자기 복땡이가 됐어. <laughs> 이렇게 미치지 마세요. 띄엄띄엄. 복땡이 애교 누나. 복땡이래 복땡이. 복땡이 가족이라고. 가사 올려드려요? 음, 네네네. 가사 저한테 주신 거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게시판에 또 하나 올려놓을게요. 가사. 복땡이 가족. 그러니까는 나는 얼마나 복받은 사람이야. 응? 노래도 막 지어주고, 그리고 닉네임도 복땡이라고 지어주고, 해교 누나라고 해주고. 아, 가사를, 가사를 어떻게 해주셨냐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에이치케이님께서, 에이치케이님께서 올려주신 <laughs> 가족이에요. 모빈안의 복땡이 가족. 여러분들은 다 복땡입니다. <laughs> 어, 복땡이가 웃으면 햇살이 비쳐. 만나는 사람 모두 기분이 좋아져. 말 한마디에도 사랑이 뚝뚝. 그래서 여긴 특별해. 모두의 빈티지. 우연히 시작된 이 인연도 조금씩 마음을 데우고 서로의 하루가 더 반짝여. 여긴 그런 곳이. 모두의 빈티지, 우리들의 이야기. 복땡이 안에서 피어난 따뜻한 마음이 모빈 안에 모여 하나가 돼. 우리는 모두 복땡이 가족. <laughs> 처음엔 낯설던 인사도 이젠 익숙해. 작은 관심이 커다란 위로가 돼. 사소한 나눔, 사소한 나눔 속 웃음이 자라고 여기선 누구나 좋은 사람이 돼. 다 좋아야 돼. 여긴 안 좋으면 안 돼. <laughs> 함께 걷는 이 길 위에 복댕이의 빛이 스며들어 서로를 감싸 안아주는 그런 모빈 가족이 돼. 우리는 모두 복댕이 가족. 영원히 함께 복댕이 가족. <laughs> 우리 모두 복댕이입니다. <laughs> 이렇게 가사를 지어주셨고 이제 곡도 주셨는데 어, 그거를 엠피쓰리 파일 주시면 제가 할 텐데 일단은 그랬습니다. 여하튼 어, 조만간 주시면 제가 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려요. 예, 곡도 잘 쓰셨고 정말 제가 복댕인지 여러분들이 복댕인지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제가 받는 게 너무 많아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제 복댕이. 우, 똑똑똑똑 안녕하세요. 안녕합니다. <laughs> 풍예실님은 어, 제가 게시판에도 썼잖아요. 근데 안 쓴 게 있어요. 이제 방송 잘했냐고 항상. 아, 정말 좋아요. 정말 좋지요. 가사도 좋고 지금 이 노래도 좋고. 음. 이제 예실 씨는, 예실 씨는 이렇게 방송에 못 들어오면 나중에 이제는 방송 끝난 거 이렇게 보기도 하거든요. 그러면서 항상 자기야 오늘 방송 잘했어 이렇게 물어보는데 토요일 날은 나 울었어. 그랬더니 누가 울렸어? 내 친구 누가 울렸어?
그래가지고 발끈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 스스로 울었어. <laughs> 네, 그러고 말았지. 오래 갔다 왔슈. 그래가지고 내 친구를 왜 울었냐, 무슨 일이 있어갖고 울었니. 그래서 너무 고마워서 울었어. <laughs> 네, 그래가지고 이제 발끈하고 막, 그러니까 그 뒤에 댓글을 또 나중에는 잘 울었어. 아, 삼십오 번. 삼십오 번은 아까 저기 삼십오 번은 이거 경란 씨가 이미 찜 해가지고, 아니 안 했대가 아니라, 아, 안 한 건 맞는데요. 내가 아까 경란 씨 왔을 때 보여줬거든. 이거 자기 생각나서 골라왔다 그랬더니 이거 그냥 미리 찜해서 보여드리긴 보여드릴게요. 이게 티셔츠인데요. 소매가 이렇게 나풀나풀 여성스럽습니다. 아, 찜이 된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소개를 안 했고 예쁩니다. 음, 아주 하이힐이 반짝반짝합니다. 그래서 이거 딱 보는 순간, 아, 이건 경란 씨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서 아까 보여줬더니 바로 찜해놔가지고. Hi. 아, 기억력 최고. 어머, 이렇게 인정받을 때도 있네. <laughs> 맨날 어리버리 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물건을 고르다 보면, 아, 이거는 누-, 어떤 분이 좋아하시겠다라고, 내 사이즈는 맞을까? 음, 그렇게 보기도 하는데, 여하튼 칭찬 감사드립니다. 사샤님, 나도 보고 싶어요. <laughs> 제주도에서는 뭘 입어도 다 예쁘겠지. 이거 너무 귀엽다 생각했어요. 역시 바로 최가시네. 잘하셨어요. 예. 그건 그래. <laughs> 인정. 그냥 나 조잉? 알았어. <laughs> 왕자 준대. 누가 왕자 준다 그랬어. 마대짜리 한 포 드릴게. 어, 왕자님. 나 친구야, 나도 줘. 좋겠다. 왕자는 좋겠다. 우리는 그냥 한 자루씩 안 줘도 돼. 우리는 한 자루 주면 번님하고 예실씨하고 디르씨하고 에이치케이하고 나하고 나눠 가질게. 그냥. 그 대신 큰 자루로 줘. 큰 포대자루로 줘. 왕자는 조그만 거 주고. 우리가 나눈 게 더 많, 많게끔. 왕자 통장 개설 <laughs> 있습니다. 돈 앞에서 나약한 왕자라니. 음, 누구나 다 돈 앞에서 나약해요. 음, 제주도에서 라방 하지 뭐. 그때는 빈티지 하지 않고 그냥 라방. 먹방. 동원 인력 책임지겠습니다. 으쌰으쌰 부대. <laughs> 장가 가야지 샤, 사샤. 이거 뭐야? 장가 가야지 사사? 어, 예실씨 우리 꼭 가자. 예실씨 나랑 꼭 가자. 용띠 모임. 어. 근데 이제는 그 카톡 추가해서 사진 보라 그랬잖아. 근데 경란 씨 어, 얼굴 낯이 익어. 그리고 사진을 개인적으로 저한테 보내주시잖아요. 이렇게 풍예실님도 그냥 용띠가 아니어서 슬퍼? 끌어줄게. <laughs> 그냥 오랫동안 못 만날 것 같으니까 보고 싶으면 이 사진 보라고 사진을 보여줬어요. 근데 다 낯이 익어. 조금. 보여줘, 보여줘. 음. 그래갖고 저한테는 온갖 사진의 집합소. 양띠, 개띠, 크로스 하자. <laughs> 콜. 좋아, 좋아.
잠깐 날 보고 그냥 방송 빨리 끈다고 막 뭐라 그러더라고요. 소통, 댓글 소통을 좀 하시든가. 지난번에 디루샤도 우리 막 소통하고 있는데 방송 마치겠습니다 하고 툭 끄더래. <laughs> 이제, 이제는 이제 뭐 제품 소개도 다 끝났으니까 마음껏 소통하십시오. 맞아. 여친만 데리고 오면 엑스라지 마대에 돈 가득 담아 경란님이 주실 거야. 음, 여친만 데리고 가십시오. 음. 휴가 가셔도 <laughs> 스패너 들어오셔야 됩니다. <laughs> 어, 구 일부터 십칠 일. 이거는 왕자 휴가. 만난 거 사드릴 테니 거기가 어딘겨? 어디로 가요? 음. 또 재롱은 저예요? 음. 막내니까. 막내니까. 그러니까는, 어, 재롱 떨기 <laughs> 싫으면, 아니, 재롱 부리기 싫으면 다른 막내 스패너 한 분 이렇게 데리고 오세요. 아, 저도 가요. 제주도로 오세요. 어우, 진짜 가요? 믿어요? 재롱 담당은 왕자님이지. 제주도 가요? 휴가는 딴 데 가고요. 시간 만들, 맞춰봐요. 진짜로 제주도에서 다 모이고 싶다. 번님, 제주도 가서 같이 라방해요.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서울 롯데타워. 우리 동네 오네, 우리 동네. 우리 동네 오네, 우리 동네. 디르샤, 우리 환영해주자. <laughs> 롯데타워 온대, 롯데타워. 음. 롯데타워하고 석촌호수하고 올림픽공원. 어. 방장님 보고 가요. 어, 오, 진짜요? 예, 우리 그냥 한 십 분 정도밖에. 진짜 가까워요. 예. 뭐 타고 오세요? 현수막 콜? <laughs> 오, 방장님 뵙고 가요. <laughs> 어, 오셔야겠다. 음, 궁금합니다. 에스알티, 에스알티 가까워요. 에스알티요. 제가 있는 곳은 한정거장입니다. 수서역. 그리고 만약에 롯데타워 가려면 전철 타고 가려면, 음, 수서역에서 내리죠. 거기서 삼 호선 타고 내가 있는 가락시장에서 환승해서 잠실역 가면 돼요. 음, 음, 음. 십 분이야. 십 분도 안 걸려. 오세요. 궁금하다. <laughs> 궁금하다. 지하철 타면 십오 번, 아니, 아니, 거기는 십오 번 출구 없고, 그리고 롯데타워가 그 잠실역이거든요. 잠실역 팔 번 출구 앞에 로또 명당 있어. 그거 하나 사가지고 가. <laughs> 서울 온 기념으로. <laughs> 우리 지난번에 단체로 막 로또 샀잖아. 그때 누구야, 그, 어, 놀다가 연락해, 픽업 갈게. 아하. <laughs> 근데 해필이면 왜 롯데타워로 와요? 서울에 오는데 롯데타워 속초, 속소, 아, 숙소, 숙소, 숙소도 거기 근처인데 촌놈들이니까 여친이랑 오면 좋겠다만 보고 가세요. 저 궁금합니다. 파크 하비오 호텔? 여기 문정동. 초중고 친구 모임. 음. 파크 하비오는 문정동. 한정거장 거기도. 가락시장에서, 가락시장 여기 교통이 너무 좋아요. 걸어가도 돼. 조금 운동 삼아.
그래, 가락 관광호텔. 그러면은 바로 나 옆이야. <laughs> 가락 관광호텔이나 캘리포니아 호텔. 음. 왕자님 학교 소풍 가는 느낌이겠다. 진짜 가까워요. 그러니까 숙소 안 잡았으면 여기 가락 관광호텔이나 캘리포니아 호텔 잡으면 돼요. 바로 옆 빌딩이에요. 음. 그래서 거기서 롯데월드 가기도 가까워요. 내가 태워다 줘도 되고. <laughs> 갑자기 심장이 벌렁벌렁. 방장님 배러는 떨려서 못 가요? 왜요? <laughs> 왜요? 왜? 왜? 왜 못 오십니까? 전 야단 안 쳐요. 야단, 야단은 이제 번님이 이제는 번님이 정확하게 이렇게 해주니까 저까지 야단 치면 아마 울 것 같아서 청심환 하나 사줘야겠다. <laughs> 나 만나서 싸우자, 그럼. 맞아. 오세요, 여기 진짜. 그렇지, 명가 가야지, 명가. 우리 아지트. 첫 번째 아지트는 여기 모빈이고, 음, 네네, 저녁 먹고 시간 되면 연락드릴게요. 네, 오십시오. 어, 네네네. 르샤, 르샤 가까운 데 있으니까. 네네. 아, 재밌겠다. 예실 언니도 올 거야. 버님도 오세요. <laughs> 모두의빈티지 함께 해달라잖아. 다 오세요, 다. 응? 경란 씨도 와. <laughs> 경란 씨도 와. 청심환 사가지고 왜 청심환을 왜 사갖고 와? 그러면 버님, 우리 옛날에 기흥 내가 방송하던 데 가깝잖아요. 내가 태우고 갈게, 한 차에. 우리 거기서 그거 먹자. 대한민국 대표국수. <laughs> 그거 진짜 먹고 싶다. 거기 수제비 먹고 싶다. 어, 소통하고 계세요. 그럼 김치 수제비 맛있잖아. 어디 뭐 저희 숙소 옆에 방 하나 더 잡아드릴게요. 봉은사 코엑스. 어, 누나들 조언 듣는 시간입니다. <laughs> 나는 서울. 나는 원래 서울인데 보니까 얼굴이 낯이 익어서. 음. 아, 이쁜 얼굴이야? <laughs> 고마워. 우리 진짜 제주도 한번 가야겠다. 아직 저기 이거 방송 안, 안 끊었거든. 그랬더니 지금 다들 뭐 소통하고 있네. <laughs> 나도, 어, 나도 서울산이야. <laughs> 나는 오리지널 서울, 그러니까 서울 깍쟁이 같다라고 얘기를 하잖아. 어, 어, 어. 어, 나 진짜 서울 깍쟁이 같아. <laughs> 알았어. 제주도 가면 꼭 찾아갈게. 내가 모빈, 모빈 식구들 데리고 갈게. <laughs> 어, 그래, 고마워. 잘 자고. 음, 어. 덜렁 제, 뭐, 뭐, 무슨 얘기들 하시는 거예요? 응? 저만 빼고. 경란 씨가 오래요, 제주도에. 펜션 잡아주고 그런다고. 응, 오래요. 루시아 누나 꼭 가라. 언니들 걱정하신다고. 네, 뭐, 뭐 병원 가라는 거야? 루시아 병원 보내기? 방금 경란 씨하고 통화했어요. 그랬더니 제주도 꼭 놀러 오라고. 이제 소통 충분히 하셨나요? 아, 경란 언니 목소리 들렸어요? 와, 번님은 진짜 귀신이야, 귀신. 제주도 놀러 오래. 펜션 잡아준다고. 그리고 맛있는 거 사준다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나한테 이렇게 사진들 보내잖아요. 그런데 안면이 있- 어디서 본 사람 같은 거야. 근데 마침 전화 와서 얘기를 하니까 본인은 서울산이 아니래. <laughs> 본인은 서울산이 아니고 음, 경산, 경북 경산산이래. 그래서 하다 보니까 아 그러면은 나는 모르겠다 싶었는데 날 보고 서울 깍쟁이처럼 생겼. 어, 섬사람, 육지사람 이렇게 얘기하네. 남편분이 원래 제주도 분이어서 결혼하면서 제주도로 갔고 원래는 육지분이셨대. 그러니까는 나 딱 보는 순간 서울 깍쟁이처럼 생겼다고. 서울 깍쟁이입니다. 서울 깍쟁이는 아닌데 그럼 뭡니까? 서울 깍쟁이 아니면 그러게. 그럼 뭐예요? 저는 허당, 허당, 서울 허당. 나는 그 문자 누나의 그 글귀가 정말 어쩜 이렇게 표현력이 좋으신지 그 전에도 그 전에도 이렇게 글을 보내주시는 게 아주 톡톡 음, 이렇게 들어왔었는데 그저께 보내준 건 진짜로 완전히 나는 가장 웃긴 게 고객들이 알아서 챙긴다는 거 그게 가장 웃기더라. 아 진짜 허당이야 허당. 이제 소통들 다 하셨죠? 이제 방송 마칠까 해요. 어떠세요? 충분히 모성애 <laughs> 불러일으키신 아니 거꾸로 그게 아니가 내가 모성애를 모성애를 이렇게 감싸주는 게 아니라 나를 보면 모성애 모성애가 불러 냉 내냉이야 뭐야 이제 끝내라고 이제 끝내면 된다고. 예. 네네 이제 쉬어야죠. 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수고하셨어요. 모두 수고하셨고 내일도 나 내일은 낮방송. 음, 음. 번님도 고생 많으셨어요. 도와드려야 할 것 같고 막 그래요. 아, 저 허당이니까. 허당에서 하여튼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음, 굿밤 되세요. 음, 예실씨, thank you. 어, 제가 늘 감사합니다. 마칠게요. 음, 네, 안녕히 주무시고요.